여자가 생겨야 돼. 아, 먹어라. 껍데기집을 찾아서 가고 있는데, 근데 이렇게 찾기 어려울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선생님, 여기 혹시 저기 뭐야, 껍데기집 혹시 어딘지 아세요?
음, 끝에서.
네네. 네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여기 껍데기집 어딘지 혹시 아...
안녕하세요. 쏘울맛집입니다. 참 힘들게 찾아갔습니다. 저번에 숨은 맛집 찾아다니다가 발견한 집인데요. 제가 을지로 철공소 골목을 우습게 봤던 모양입니다.
껍데기집을 찾아서 가고 있는데
세 분한테 물어보고 삼십 분 넘게 헤맨 끝에 겨우 찾았습니다.
저번에 지나다니다가 한번 봤거든요.
다른 집이었으면 그냥 포기했겠지만 저 간판을 보고 어떻게 포기하겠어요.
도착했습니다.
여러분은 저 간판 보고 포기하실 수 있습니까?
거의 한 삼십 분 헤맨 것 같은데요.
저는 못합니다. 정식 상호는 인성 돼지갈비라고 하는데요.
아, 저번에 지나가다가 한번 봤는데 한번 들어가 보고 싶어서 왔습니다.
네이버에 안 뜹니다. 상호는 돼지갈비 집인데 다른 게 더 맛있는 집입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영상 후반에 찾아가는 길 소개해 드릴 텐데 찾아가 보시기 바랍니다.
어, 무시무시하네요.
그런데 나중에 찾아보니까 의외로 유명하더라고요. 저만 몰랐어요.
아니요, 식사. 갈비 껍데기. 오, 올라가 봐야지. 아, 이렇게 올라가는구나. 아, 여기는 주방이고, 아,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면, 아, 아, 이렇구나. 아, 손님들 계시니까 다시 찾겠습니다. 아, 좋다. 오.
내부는 생각보다 넓고 깨끗합니다. 가격은 그렇게 싼 것 같지는 않았는데요. 에이, 이 간판에 이 분위기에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 이제 맛만 있으면 됩니다.
고맙습니다. 돼지갈비랑 돼지갈비 이 인분 시키니까 껍데기도 주셨어요. 맛있었으면 좋겠다. 때깔은 되게 좋아 보입니다. 아, 이렇게 한 상입니다. 이거는 콩나물국, 이거는 일단 쌈 싸 먹을 때, 이거는 얼갈이 김치고, 이건 깍두기. 어, 소스가 두 개네? 어떤 거 찍어 먹지? 얘는 껍데기 소스고요. 얘는 돼지갈비 소스. 콩나물국부터 속을 좀 풀어줘야죠. 아, 콩나물국 좋다. 아, 맛있다.
밑반찬은 평범합니다. 맛없는 건 절대 아니고요. 아, 콩나물국은 좋았습니다. 아주 시원하더라고요. 그리고 소스가 재밌었는데요. 갈비 찍어 먹는 소스랑 껍데기 찍어 먹는 소스가 따로 나옵니다. 둘 다 괜찮았습니다.
아, 근데 다, 소리 날 것 같아. 아, 좀 이따 넣을 거야. 촥 소리가 안 났어. 한 잔 마셔야지. 참 따는 게 애매해. 어, 어.
나오기 전에 한 잔. 맛있다. 김치에서. 음, 맛있어. 밥 한 공기 시켰어요.
예, 예.
네. 와, 밥 바로 한 거다. 와, 우, 와, 음, 음, 진짜 맛있어. 음,
그리고 사장님, 사장님이 너무 재밌으세요. 남자 사장님이요. 츤데레 아시죠? 츤데레. 츤데레 끝판왕이십니다. 제가 혼자 촬영하기 때문에 이걸 자르기가 쉽지가 않아요.
세밀하게.
그래서 사장님한테 좀 잘라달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맨 처음엔 안 잘라주신다고 하시다가 제가 계속 쪼르니까 잘라주셨는데 진짜 성심성의껏 잘라주시더라고요.
고맙습니다. 너무, 너무 잘게 안 잘라줘도 돼요.
안 잘라, 요 정도 잘라야 돼.
아, 네, 알겠습니다.
너무 길게 원래 그어 갖고 잘라야 되는데, 너무 굵으면 못 드시지.
아, <laughs> 아,
자꾸 이렇게 뒤져보이고 그래.
네네. 아, 혼자 지금 먹어도 되죠, 사장님?
요런 거, 이제 살, 살이 이렇게 변하면 드시면 돼.
네. 네, 고맙습니다.
요 정도 변하면.
아, 배고파서 지금.
아, 배고파도 고기.
그리고 엄청나게 엄청나게 세심하고 깔끔하십니다.
지금 사장님 밥, 밥 지금 주실 수 있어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사장님 마음에 들어야 끝나는 겁니다.
고맙습니다. 맛있어. 아이고, 깔끔하시기도.
사장님의 물티슈로 불판 닦기는 제가 갈비를 다 먹을 때까지 계속됐습니다. 전혀 불쾌하지 않았고 어린 놈이 할 말은 아니지만 진짜 귀여우셨습니다.
아자, 고맙습니다. 맛있어요. 되게 부드럽고 맛있네요.
돼지갈비는 옛날 돼지갈비였는데요. 거의 달지 않고 간도 슴슴한 돼지갈비였습니다. 좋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돼지갈비였습니다. 육질도 부드럽고 잡내는 영 점 일도 없었습니다. 양이 살짝 섭섭한 것 빼곤 불만 없습니다. 갈비를 주문하면 껍데기가 서비스로 나옵니다. 껍데기도 따로 파신다고 하는데요. 가격은 좀 이따 말씀드릴게요.
다 먹고 가야지.
음, 마이 갓. 제일 슬픈 게 혼자 먹어야 되는 여자가 생겨야 돼. 아, 먹어라. 아, 맛있다. 잘 먹자 그냥. 아, 맛있겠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껍데기. 이거만 있으면 몇 병이고 먹을 수 있는데 혼자 와서 먹으려니까 달지도 않고 맛있네요.
고기를 다루면 맛이 없는데요.
음, 난 달면 싫어. 껍데기. 아, 소주 한잔 먹고. 아, 아, 껍데기. 아, 소, 껍데기 소스. 다, 다, 다. 아, 미치겠다. 와, 너무 맛있어.
왜 이 집이 돼지갈비집이 아니라 껍데기집인지 알겠더라고요. 껍데기가 싱싱하기만 하면 아작아작 쫄깃쫄깃 그리고 잡내 일도 없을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입니다. 숙성 제대로 해야 됩니다. 이 집 껍데기 숙성 제대로 됐더라고요. 껍데기로만 치면 이 집 무조건 꼭 가보셔야 합니다.
껍데기를 따로 안 파시나?
껍데기 가격이 안 적혀 있길래 여쭤봤는데요. 처음엔 가격을 알려주지 않으시길래 주머니 가벼운 사람들 이 영상 보고 껍데기에 소주 원 없이 먹었으면 좋을 것 같아서 그런다고 말씀드렸더니 아 그래요? 그럼 알려드려야죠 하시더라고요. 저만 몰랐던 걸 수도 있습니다. 사실 이 집 입장도 이해는 갑니다. 껍데기만 팔아선 장사 안 되잖아요. 갈비 팔아야 장사가 되죠. 껍데기 가격은 일 인분에 사천 원입니다. 양은 다른 데랑 똑같은데 이 정도 퀄이면 싼 겁니다. 만약 세 분이 오신다면 오 인분 시켜서 드셔도 이만 원이고 세 분이서 소주 열 병 가능합니다. 소주값도 요 근래 보기 드문 삼천 원입니다. 갈비 퀄 좋고요. 맛도 좋습니다. 껍데기는 진리고요. 이 집 점심시간에 파는 제육볶음이 환상이라는데요. 근처 분들은 한번 도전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을지로 사가역 일 번 출구에서요, 바로 뒤 누르셔서 쭉 가시면 돼요. 직진하시면 됩니다. 여기 유신철물이라고 있죠? 바로 오른쪽으로 가시면 돼요. 여기서 저기 아크릴 센터도 보이시죠? 저희 얼굴 보이시죠? 여기서 좌측으로 나가시면 돼요. 쭉 가시다가 여기서 오른쪽 골목 보이시죠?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복잡하죠? 아, 힘들어. 뛰어가야겠다. 가시다 보면 저기 천막이 보여요. 처음에 공중에 걸려있죠? 삼겹살, 제육불고기, 돼지갈비, 껍데기. 자, 그럼 바로 이 왼쪽입니다. 여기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갈비 껍데기 이쪽으로.